144호 생명의빛. 산 자와 죽은 자. 서울중앙교회 담임목사 이요한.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에베소서 2장 1절로 3절 말씀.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말씀에서 죽은 것은 사람의 영혼을 가리키고 이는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는 아담 안에서 나면서부터 영적으로 죽은 자이었으나 구원받을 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영혼이 비로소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라는 말씀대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영혼이 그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듣고 깨달을 때 살아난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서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오자 아버지는 아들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것이 죽은 것이고 아버지 품에 돌아온 것이 살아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잃어진 자이었으나 구원받을 때 하나님 편에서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 세상에는 산 자와 죽은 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산 자는 소망이 있지만 죽은 자는 소망이 없습니다. 산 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다스리심을 받지만 죽은 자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잃어져 있으며 산 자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 안에 있지만 죽은 자는 마귀의 권세 아래 잡혀 있습니다. 산 자와 죽은 자의 차이는 교회를 다니느냐 다니지 않느냐의 차이가 아닙니다. 산 자와 죽은 자의 차이는 머지않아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어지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번 호에서는 죽은 자들의 생활 모습을 성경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 사도 바울은 구원받기 전과 구원받은 후의 생활을 구별해서 그 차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그때는 허물과 죄로 죽었을 때, 곧 구원받기 전을 말합니다. 구원받기 전 우리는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라서 살았습니다. 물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지금도 여전히 마귀를 따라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 풍속은 그 시대 인간들의 온갖 죄악의 풍조를 가리킵니다. 이 죄악의 풍조를 일으키고 조장하는 자가 바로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입니다. 마귀는 그렇지 않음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라는 말씀대로 이 세상 사람들은 유행, 사치, 허영 등 세상에 바람이 부는 대로 죄악의 물결이 치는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저리 불면 저리 갔다가 이리 불면 이리 가고 온갖 풍조에 휩쓸려 정처 없이 다니다가 결국 그 마지막은 지옥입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사단의 거짓말을 받아들이자마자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사단의 권세 아래 처하게 되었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시험하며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아담에게 주셨으나 아담이 범죄함으로 그 권세를 마귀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사람은 범죄함으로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마귀는 불순종의 아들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 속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율법을 범하고 하나님을 거역했을 뿐 아니라 이제는 구원받을 수 있는 복음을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처음부터 깨끗한 것보다 더러운 것을 좋아하고 정상적인 것보다는 비정상적인 것을 선호합니다. 깨끗하게 살라고 하면 견디지 못해하며 천국에 들어갈 백성들보다 지옥에 들어갈 백성들 사이에서 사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인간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깊은 어두움의 심연이 드리워졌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모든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서 캄캄한 어두움과 죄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의 권세 아래에서 빛을 알지 못한 채 흑암 가운데 살다가 죽음 후에는 영원한 어두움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운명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심은 이 흑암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어두움에 속한 죽은 자들은 마귀에게 이끌려 마귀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유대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주장했으나 그 말과는 달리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그들의 행위와 마음은 마귀에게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아비가 마귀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그들의 육신이 마귀에게서 태어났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의 뜻은 유대인들의 삶의 방식이 마귀를 모방한 것으로서 그들의 행실이 마귀에게서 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유대인들 속에 마귀가 역사함으로써 그들이 마귀의 욕심을 따라 행하려 한 것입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아담과 하와를 범죄하여 죽게 하고 온 인류에게 죽음을 가져다 준 살인자입니다. 그리고 거짓말쟁이입니다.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는 자가 정녕 죽으리라 하셨지만 마귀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거짓말로 인간을 미혹했습니다. 그는 모든 거짓의 아비인 것입니다. 거짓말로 뱀을 통해 하와를 미혹하여 범죄케 한 마귀를 향해 하나님께서 꾸짖으시면서 뱀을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하신 것은 사단이 범죄한 사람의 육체 속에 역사할 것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모든 사람은 다 마귀의 권세 아래 있는 사람들입니다. 죽은 고기를 뜯어먹는 까마귀와 독수리처럼 마귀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역사합니다. 지금도 죽은 자들 속에 역사하여 죽이는 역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구원받기 전에 우리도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랐으며 이 세상 풍속을 좇고 타락된 죄성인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을 가지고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하던 인생, 하나님 앞에 진노와 심판을 받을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은 구속의 역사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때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운명은 흑암의 권세에서 예수님 안으로 옮겨졌습니다. 그 아들 예수님 안에서 구속 곧 죄사함을 얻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그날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 약속하신 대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실 때를 가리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 개개인에게는 저마다 구원받은 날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구원을 받은 그날 주님이 자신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아는 동시에 주님이 자기 안에 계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의 영이 아닌 하나님의 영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영을 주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8장 14절 말씀.